안녕하십니까, easygolf 양프로입니다. 오늘 스킬은요, 드라이버 장타 만들기. 자, 어떻게 하면 장타를 칠 수 있을까요? 자, 힘을 쓰고 세게 치고 어느 방법을 써도 중심축이 안 잡히면은 장타를 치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요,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어드레스를 잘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아이언이나 짧은 채든 그립이 조금 잘못돼도 똑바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로프트가 누워있기 때문에. 드라이버는 10도, 9도, 8도, 11도, 12도 이러기 때문에 그립을 조금만 잘못 잡거나 불편하게 잡으면은 다 휘어지게 돼 있어요. 스피드도 안 나오고. 요거 하나 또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드레스에서 오른쪽 골반을 살짝 밀어주는 거. 요 세 가지 요소가 가장 중요한 핵심인데요. 그 와중에 이제 무게중심 밑에 머리축 잡고 부드럽게 빠르게가 들어가겠죠. 자, 제가 이제 어드레스 먼저 한번 해볼게요. 뒷모습에서 봤을 때. 자, 이런 어드레스는 파워풀한 스윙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의자가 있으면은 의자 내 엉덩이보다 약간 높은 의자를 살짝 치켜드는 느낌. 그러면 약간 허리 쪽에 힘이 살짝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단전의 힘이 살짝 모일 거고요. 그래서 엉덩이가 밑으로 이렇게 처진 어드레스보다는 살짝 치켜주고 등허리는 적당히 펴주시면 되고, 여기서 팔은 늘어뜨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립인데요. 그립에서는 모양을 이쁘게 잘 잡아도 이렇게 잡으면 스피드를 낼 수가 없어요. 자, V자도 있고 모양도 이쁜데 잘못 잡은 그립. 그립과 그립 사이가, 엄지의 그립 사이가 이렇게 멀어져 있다는 거죠. 요걸 가까이 당겨 주셔야 돼요. 당겨 주시면은 오른손 두 번째 손가락의 첫 번째 마디로 살짝 걸어지는 느낌이 와요. 그러면은 내가 좀 꽉 잡아도 헤드가 무겁게 느껴지고요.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가볍게 느껴져요. 그래서 이 헤드의 무게를 느끼려면 그립과 그립이 가깝게 당겨주면서 몸이 돌면서 헤드가 끌려오게끔 만들어줘야지 가장 파워풀한 스윙을 낼 수가 있고요. 여기서 이제 다음에 또 하나, 어드레스에서 똑바로 5대5로 놓고 공을 왼발 앞에 놓고 오른쪽 골반을 살짝 밀어주면은 몸이 살짝 기울어져요. 그 상태를 만들어 놓고 중심은 5대5나 6대4가 돼도 돼요. 다만 옆면에서 봤을 때 5대5로 딱 놓고 이 상태에서 살포시 밀어준다. 자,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어깨가 떨어져요. 이 상태에서 아까 그립 가깝게 잡는다. 엉덩이 살짝 치켜 들어준다. 거기서 체중 이동은 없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냥 꽈배기다. 그러면 이 헤드의 길이 때문에 당연히 체중 이동이 되게 돼 있어요. 제가 해볼게요. 가깝게 잡고 그냥 슥. 그 다음에 어퍼 블로우다 하고 0.5초 동안 딱 중심을 잡으세요. 요 세 가지만 잘 하시면은요 굉장히 편해져요. 그러면은 이제 요 세 가지 동작이 익숙해지면은 팔은 말 그대로 흐느적 흐느적, 그립 가까이 잡고 엉덩이 약간 치켜 세워주고 골반 살짝 밀어줬고 슥. 그러면은 무게 중심까지 덤으로 떨어지죠. 이렇게 하셔가지고 빈스윙을 많이 연습하세요. 어떤 빈스윙을 많이 하시냐면은 다 달랑달랑 몸의 작은 원과 헤드의 큰 원이 몸에 의해서 슥슥 끌려올 정도가 돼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체중 이동을 하면 척추 앵글이 무너지니까 제자리에서 한번 흔들어 보는 거예요. 그네처럼. 이 세 가지 요건이 됐을 때 그 다음에 내려올 때는 가속을 주세요. 백스윙 top에서 무중력 상태를 만들고 빠르게 또 놓고 백스윙 상태에서 무중력 돌고 0.5초. 이렇게 해서 빈스윙을 해가지고요, 올라갈 때와 내려올 때 확연한 차이를 느끼면서 편안함을 하고 마지막 부분에서 0.5초 피니시 때 잡아 주셔야 돼요. 그리고 최대한 바람 소리를 얇게 낸다. 얇게 낸다는 소리는 무슨 말이냐면은 그립을 꽉 잡으면 북 하는 소리가 나고 그립을 가볍게 돌리면 회초리 들어가는 소리가 날 거예요. 그래서 무게중심 밑에다 놓고 팔은 덜렁덜렁덜렁 쓱 딱 잡아주고 이렇게 빈스윙을 많이 연습하시고 공을 칠 때는 이제 막상 어느 정도 연습이 됐다 그러면은 공을 잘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다 그걸 연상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가볍게 올라갔지, 허리 폈지, 그립 당겼지, 놓고 그냥 살라 바람 소리.
하고 0.5초 이렇게 공을 쳐보세요. 처음에는 방향을 너무 가운데에다 넣으려고 착착 하지 마시고, 그러다 몸이 또 오그라지니까 그냥 계속 같은 리듬을 해서 길을 내주세요. 그러면은 내가 골프장에 가서 어드레스에도 너무나 편안하게 서 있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연습하셔서 장타를 한번 날려보세요.